제일 좋은 거 뭐요? 두피로 직접.
직접.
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두피는 밭 관리예요.
맞아.
밭 관리가 싹 돼야 작물이 띠용하고 서죠.
맞아요.
그런 것처럼 밭 관리가 되는데 그동안 우리가 다 좋겠습니다만 모발에 어디에 그게 아니라 두피에 바로 관리합니다. 저희 어머니 60세, 59년 돼질 때 아시죠?
네.
저희 어머니 같이 써요.
<laughs> 같이 쓰죠.
그러니까 보통 이런 제품을 아빠 거 따로, 엄마 거 따로, 남성, 여성 따로가 아니라 온 가족이 다 같이 관리하는데 여러분 보세요.
그럼. 맞아.
저 지금 머리 세팅 다 했어요. 이렇게 하면 방송 못해.
톡톡톡톡.
머리 망가져요.
그치.
톡톡톡톡톡톡톡 그러면 벌써 여기가 약간 시원한 그 쿨링감의 느낌이, 그 느낌이 좋아요.
일단 그 느낌이 너무 좋죠. <laughs>
개인차는 있겠습니다만 저는 수채구멍 물 내려가는 게 훨씬 덜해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그리고 저는 여러분, 제가 최근에 이사를 했어요.
네.
장판을 밝은 색으로 못 하겠더라고요. 정말 머리 많이 빠질 때는 예, 그러니까 그거 빠지는 것마저도 그냥 막 심장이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 아시죠?
너무 보이지? <laughs> 맞아요. 나 출산에 너무 느꼈어요. 진짜.
공감되시죠? 그래서 탈모로 저처럼 고민하신 분들, 한 번이라도 마음 앓이 해보신 분들은 탈모 관리 제품으로 장난치면 절대 안 돼요.
맞아요. 진짜. 정말.
그런 제가 이걸 씁니다.
탈모 관리 어디까지 해봤니 해서 여기까지 끝까지 끝까지 다 해봤던 분들이 마지막 정말 종착역처럼 와 이런 게 있었어 했던 게 자올이었어요.
네.
사실 연예인들이 보면 굉장히 멋진 스타일링을 하고 있어서 모발이 막 굉장히 튼실할 것 같지만 실제 들여다보면요.
맞아요. 맞아요.
촬영에 조명에 스트레스에 뭐 식사 거르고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사실 굉장히 정말 힘없고 제일 예민한 게 두피예요.
그럼, 그럼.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들이 정말 피부만큼이나 정말 고민하는 게 두피인데 웬만한 제품들은 사실 다 겪어봤던 그들이 자올에 훅 빠진 게 뭐냐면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.
1000세트요. 네. 네.
동료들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촬영장 가기 전에 헤어샵에 스타일링 하잖아요.
네네.
집에서 내가 매일매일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톡톡 해준 이 느낌으로 점점 더 스타일링하는 거에 뭔가 자신감이 생기면서 저녁 촬영, 오후 촬영, 밤샘 촬영까지 가면 시간이 굉장히 늦어질 때 촬영장에서 잠깐 대기 시간에도요.
그니까. 맞아요. 맞아요. 네.
그 스타일링한 머리에 두피 관리할 수 있어요. 왜?
오.
씻어낼 필요가 없으니까. 그냥 이 상태로 내가 저도 지금 드라이 돼 있는 머리에 그대로 그냥 톡톡톡톡톡톡톡 이 모발의 힘빨이라고 할까?
그니까요. 보세요.
이렇게 당겼을 때 예전에 제가 출산하고 나서 당기고 딱 보면요.
막 약간 그런 느낌 있죠? 네네. 큰일 나, 큰일 나.
여기에 뭐가 수북하게 쌓였었어요.
그렇다면서요.
너무 속상했어요.
아, 어떡해.
또 나겠지. 젊었을 땐 그랬거든요.
네네네.
근데 그게 나이가 들고 출산하니까 또 나겠지가 안 되고요. 주워 모아다 다시 붙이고 싶을 그 심정이 있을 정도로.
아, 진짜 눈물 나죠.
근데 정말 이거 쓰면서요. 스타일링하면서 모발의 어떤 이 풍성함, 힘, 자신감.
자신감. 맞아.
화면에서 연예인들이 얼굴만 신경 쓰지 않아요. 헤어 스타일링에 정말 신경 쓰는데 그게 드라이에서 신경 쓰는 게 아니라요.
당연하죠. 그치.
기본적으로 두피가 튼튼해야 되고 두피가 제대로 관리가 돼야 돼요.
맞아요.
진짜.
그리고 여러분, 뭐가 있어야 드라이를 하죠. 한 통, 두 통, 리필까지 세 통 갑니다.
네. 네.
가격 비교해보셔도 좋아.
거기에.
여기까지 힌트 드릴게요. 근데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드리는 기능성 샴푸까지 상품평 쓰시면 갑니다.
이거 꼭 상품평 남기시게 될 테니까 받아가세요.
맞아요. 여러분, 그리고 찬석 씨 이거 좀 나눠 써야지.
<laughs>
샴푸는 뺏기지 마세요.
그럼.
샴푸 끝내줘요. 자, 지금 주문 전화가 막 계속 올라가요.
진짜. 네.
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? 자, 교통정리 한번 할게요. 모바일 앱 쪽이나 자동 주문 전화 들어오세요. 지금 후기 읽어보세요. 지금 파란 막 글자로 막 보이죠?
맞아.
네, 우수수 너무 빠지는 분들 관리하세요. 후기를 지금 검색해 보세요.
네.
제가 봤을 때 후기 좋은 상품들은 써보시면 후회 아마 안 하실 겁니다. 제 경험상 그렇더라고요.
맞아요. 근데